자, 이번 영상에서 삼성중공업 함께 살펴볼 거고요. 영상 시작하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삼성중공업이 오늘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의 하락이 나왔는데, 자, 이렇게 하락 나왔다고 해서 지금 겁먹고 계시는 분들 혹시 계십니까? 자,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다만 지금 이렇게 고작 요거 빠졌는데 그동안 얼마나 많이 올랐습니까? 칠천 원 부근에서부터 지금 만 원 부근까지 벌써 오십 퍼센트가 가까운 상승 흐름이 나왔는데 고작 요거 빠졌다고 우리가 겁먹을 필요가 없죠. 다만 지금 이거 빠졌다고 겁이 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이러한 단기 고점 자리, 이러한 자리 들어가신 분들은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도 있으시겠죠. 자, 그런데 왜 이런 자리, 왜 이러한 자리 들어가셨습니까? 자, 많은 분들 좀 같이 얘기를 하다 보면 고민 상담 같은 거 드리다 보면은 대부분 이러한 단기 고점 자리들에 조금 많이 들어가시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아무리 이 삼성중공업이 최근에 좋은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이러한 단기 고점 자리에 함부로 들어가가지고 물리시는 일은 없으셔야겠다. 자, 이러한 점들 조금 우리가 복귀해 가면서 조금 매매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다만 삼성중공업이 어 이거 빠지네, 이거 상승 추세 하단 무너뜨리고 내려오는 거 아닌가, 어 이거 좀 걱정되는데, 자, 그렇다고 해서 겁먹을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삼성중공업 이거 빠졌다고 해서 끝난 종목 아니다. 조금 확실히 말씀드리면서 계속 계속 설명을 좀 드리겠고요. 자, 아무래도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 자, 어떻습니까? 시총이 팔 조 정도 되는 좀 무거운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적으로 접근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종목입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매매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접근보다도 중기나 조금 장기적인 접근이 필요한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삼성중공업 월봉을 보시게 되면은 자, 장기간에 걸쳐 지속적으로 우하향 하락 추세 만들고, 그리고 지금 하락폭은 조금 둔화가 되었지만 그래도 지속적으로 하락 추세 이어오고 있었던 상황이죠. 특히 코로나 팬데믹 때 엄청난 급락을 보였었던 상황이기도 한데, 자, 바로 반등이 나오면서 어떻게 됐다? 거래량 급증하면서 소폭이지만 단기적으로 추세를 전환해주는 모습까지 나왔습니다. 자, 장기적으로 우하향 하락 추세 만들고 있었던 모습이지만 어떻게? 자, 이 자리, 이 자리에서 이 추세 상단을 돌파하는 흐름과 함께 지금 추세를 우상향 상승 추세로 틀어놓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이때 코로나 팬데믹 때 자, 거래량 많이 들어왔다고 말씀드렸죠. 두 번에 걸쳐서 많이 들어왔는데, 자, 과연 이러한 자리에서 이 두 번의 자리 거래량에서 이 자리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빠졌다가 이렇게 올랐습니다. 이렇게 오른 상황인데 이 자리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인 거냐 이거죠. 자, 이러, 이러한 상황에서 이때 들어왔던 거래량들이 있죠. 그리고 나서 다시 또 계속해서 빠졌었죠. 그런데 이번에 두 번에 걸쳐서 상승세가 나왔는데 이러한 자리에서 거래량 많이 나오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때 들어왔던 거래량만큼 지금 이러한 고점 자리에서 빠져나갔나요? 안 빠져나갔나요? 아직 전부 빠져나가지가 않았다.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장기적으로 이제 겨우 이 우하향 하락 추세 상단 돌파하면서 상승 추세로 틀어놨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자리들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월봉상 장기적인 추세에서 봤을 때 이제 겨우 상승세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중장기적으로 보면은 지금 자리에서보다 보다 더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러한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다만 지금 장, 어, 장기적인 흐름으로는 지금 우세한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지만 단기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는 어떻습니까? 바로 이렇게 쭉 치고 계속 올랐나요? 그렇지가 않죠. 한 번의 상승, 그리고 조정, 그리고 상승이 나오고 나서 지금 구간에서도 얼마든지 단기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흐름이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러한 단기 고점 자리에서 함부로 추격 매수를 들어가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추가적인 조정이 나오고 나서 다시 장기적인 우상향 상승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만약에 비중의 여력이 있다, 만약에 이러한 고점 자리 들어갔는데 비중의 여력이 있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자, 바로 추가 매수 해야 될까 안 될까요? 안 되겠죠. 어느 정도 지지를 받고 자리 지켜주고 소폭 다시 이 단기 하락 추세를 꺾어주면서 상승이 나오는 이런 변곡점 자리에 우리가 추가 매수를 들어가야 되겠고요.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항상 말씀드리지만 조급하게 매매해서는 안 된다. 여유를 가지고 차분하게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데, 특히 삼성중공업 같은 이러한 종목들은 더욱더 이 중장기적 관점으로 접근이 필요한 종목이기 때문에 더욱더 차분하게 더욱더 여유를 가지고서 살펴봐, 살펴보셔야 되겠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비록 오늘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의 하락세가 나왔지만은 아직 끝나는 흐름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에 따라서 수익을 낼지 아니면 수익을 내지 못할지가 결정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는지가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다만 지금 영상에서는 어떻습니까? 지금 실시간으로 대응이 되나요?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죠. 그래서 자, 보시면은 이렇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무료 소통방이고요. 지금 삼성중공업이라든지 아니면 최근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들 또는 뭐 대한전선, 최근 구리 관련해서 이슈가 됐던 종목들이죠. 대한전선, 대원전선 이러한 종목들 대응해 나가면서 함께 수익도 챙기고 그리고 공부도 하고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무료방이라고 말씀드렸고요. 뭐 문자 남기셔라, 뭐 전화번호 남기셔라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 자, 어제 날짜도 보시게 되면은 카페 이십사 사십오 퍼센트, 넥슨게임즈 십이 퍼센트, 이츠한불 삼십칠 퍼센트, 코리아나 이십육 퍼센트, 모베이스 이십 퍼센트, 피제이메타 이십사 퍼센트. 자, 이런 식으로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지금 보신 이 방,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정보 소통 공유하면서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방 어떻게 들어올 수 있느냐? 유튜브 영상 밑에 보시면 설명란 있죠. 이 설명란에 학습방 링크를 그냥 바로 넣어버렸습니다. 넣어놓았고요. 이 링크 누르셔서 입장 코드 공팔일육 누르시면은, 어, 입력하시면은 바로 이 방 입장 되십니다. 뭐 다른 유튜버들처럼 뭐 전화번호, 뭐 문자 남기셔라 뭐 이런 거 전혀 없고요. 무료로 소통하는 방입니다. 학습하면서 수익도 내고 공부도 하고 그러한 방입니다. 바로 링크 누르시면 입장 가능하신 방이니까요. 부담 없이 입장하셔가지고 우리 지금 보신 이 삼성중공업도 함께 수익 내 가시고, 그리고 삼성중공업 말고도 수익 나고 있는 종목들 정말 많잖아요. 그런데 이 개인 투자자들이 놓치기 쉬운 그런 종목들, 혼자서 매매하면서 놓치기 쉬운 종목들 함께 수익 내고 있으니까요. 자, 부담 없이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삼성중공업 짧게 살펴봤는데요. 아무래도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추가 매수 타점, 목표가 이런 거를 조금 구체적으로 설명드리지 못하는 부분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다만 지금 삼성중공업 좋은 추세 흐름 이어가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걷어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니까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자, 함께 삼성중공업 살펴보고 싶다 하시면은 방금 보셨던 소통방 입장하셔가지고 함께 수익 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